북송을 요구하고 있는 탈북민 김련희 씨가 12일 북한 예술단이 북한으로 귀환하는 현장에 나타나 집 평양에 보내달라고 외쳤다. 김련희 씨는 이날 오전 10시 31분쯤 북한 예술단원들의 경기도 파주 도라산 남북출입사무소 에 등장하자 예술단원들 쪽으로 달려들며 얘들아 잘 가 라고 외쳤다.
Sake.
이에 우리 측 관계자들이 곧장 김련희 씨를 제지했다. 그러자 김련희 씨는 팔에만 주러 왔다 며 저항했다. 또한 예술단원들을 향해 평양 시민 김련희다 라고 말했다. 예술단원들은 네 라고 답했으며 일부 단원들은 그를 향해 손을 흔들기도 했다. 이후 김련희 씨는 우리 측 관계자에 의해 끌려 나오면서 집에 빨리 보내줘 라고 외쳤다. 한 예술단원은 취재진에게 김련희 씨가 북으로 가고 싶다는데 보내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? 라고 말하기도 했다. 한편 정부는 김련희 씨가 에 들어온 경위를 파악하고 있다.
Sake. Sake.
는 민간인 통제 구역이기 때문에 정부의 사전 승인 없이 출입할 수 없다.
Sake.
관계자는 김련희 씨가 어떻게 통일대교를 통과했는지 모르겠다 고 말했다. 앞서 2011년 입국한 김련희 씨는 브로커에게 속아서 한국으로 왔다면서 북송을 요구하고 있다. 그러나 정부는 우리 국민을 북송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다는 입장을 밝혀왔다.
Yo te traigo esta bomba puertorriqueña.